이번 문제는요, 이천십육 년 십일월 십구 번 문제가 되겠습니다. 자, 글에 드러난 아이의 심경 변화래요. 이거는 앞부분만 읽어도 뒷부분만 읽어도 안 돼요. 다 읽으셔야 됩니다. 자, 그럼 쌤이랑 지금부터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. 역시 상상하시면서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. 자, by the tenth frame이 되겠죠. 자, frame은 그냥 프레임이고요. 열 번째 프레임에서 내 심장이 여러분 began to race, 어떻게 해요? 쿵쾅쿵쾅 뛰기 시작한 겁니다. 자, 커리, 로라, 그레이 이 친구들이 내 나를 앞서 있었다가 되는 거예요. 어, 그럼 너희들이 무슨 생각해? 레이스 생각하면 또 뭐예요? 열 번째 프레임. 아, 이거 지금 뭔가 게임을 하고 있구나. 게임을 하고 있는데 내가 지금 여기 있으면 코리랑 로라랑 그레이가 나보다 앞서 있는 겁니다. But 그러나 only by a few points. 겨우 조금의 몇 포인트 차이로 내가 지고 있다가 되는 겁니다. 자, 다음 아이들은요, were way behind us. 우리 너무 뒤에 있으니까 얘는 생각 안 해. 알았지? 자, I studied. 여러분, studied면 얘들아, 갑자기 게임을 하는데 공부를 해? 스터디는요, 그만큼 열심히 주의 깊게 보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. 내가 열심히 봤대. 뭐를 봐서 그 점수판을 막 열심히 본 거예요. So if I could bowl a strike in this frame. 아, 여기서 그 경기가 뭔지 알았다. 그 경기는 뭐예요? 그 게임은 볼링이었던 겁니다. 자, 만약에 내가 얘들아 스트라이크를 친다면 이번 프레임, 즉 이번 판에서 스트라이크를 친다? 어, 그럼 나 이 게임 이길 수 있어. 그런 생각이 든 거지. 우리 그 볼링 여러분 쳐보신 적 있나요? 볼링장 갔을 때 어, 사람들의 점수와 내 점수를 자꾸 이렇게 비교하려면 그건 뭐야? I studied. 내가 그거 보는 거야, 열심히. 그러면서 아, 내가 저 사람을 이기려면 내가 이번 판에는 무조건 몇 점, 몇 개는 쳐야 되는데 이런 생각을 한 거지. 자, 그렇게 생각을 하니까 나 이길 것 같아. 내 손이 어때요? Were sweaty. 이게 중요해요. 여러분, 달콤한 아니다. <laughs> 여러분, 이거 이 A가 E가 돼야지 달콤하게 되는 거잖아. sweaty는 뭐냐면 땀이 나는 거예요. 그 말은 뭐예요? 땀이 언제 나? 초조할 때, 긴장할 때 나는 거죠. I dry them off on a towel. 내가 이제 타월로 손을 닦아야 돼. 왜? 미끄러지면 안 되거든. 자, I step on the, onto the lane. 내가 그 lane에 섰어. 자, lane에 서고 I took a deep breath. 자, 깊은 숨을 쉬신, 쉰 다음에요. Raise the ball. 자, 공을 올리고 그리고 난 다음에 send it. 보내는 겁니다. 근데 rolling down the center of the lane. 그 lane의 가운데 선에다가 딱 보냈대요. 자, and knock down all ten pins. 와, 여러분, knock down 어떻게 해요? 다 쓰러뜨린 거예요. 열 개 핀을 다 쓰러뜨려서요. 저는 스트라이크를 쳤죠. 제 마지막 턴에, 마지막 차례에. 자, 내가 pump는 뭐냐면 흔드는 거예요. 근데 my fist는 뭐냐면 내 주먹을 흔드는 건 뭐예요? 됐어. 이런 걸 보여주는 거기 때문에 그 생각을 한다면, 그리고 공중에다가 막 내가 내 주먹을 막 흔들면서 돌아왔다는 거죠. 벤치로. 어떻게? Victoriously. 여러분, victory, victory 승리잖아요. 그러니까 승리를 한 것 같은, 그죠? 즉 승리한 기분으로 주먹을 쥐면서 돌아왔다가 되는 거예요. 자, 그럼 얘들아, 우리 기분이 어떨까요? 여기서 요렇게 바꿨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. 그 요 파란색을 근거로 하여금 정답을 다시 찾는다면, 자, 먼저 초조했어요. 그죠? 초조했다라는 말이 여기에 nervous가 나오, 어, nervous가 나오고요. 그리고 나서 어떻게 해요? 어, 얘들아, 이게 뭐야? triumphant이 뭐냐면 의기양양한인데, 어, 이 단어 몰랐으면 알아놔야겠다. 아마 이 단어를 몰라서 틀린 친구들도 있을 것 같아요. 의기양양하게 돌아온 거 맞죠? 정답은 삼 번입니다. 자, 여기서 모르는 단어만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. 여러분, frustrate이 뭐냐면요. 좌절한이란 뜻이에요. 좌절한 거. 알았죠? 자, 그리고 여기 보니까 어, indifferent는 뭐냐면 무관심한 이란 뜻을 가지고 있어요. 남은 단어들은 다 우리 친구들이 알 것 같다고 생각이 들고요. 보기에 있는 단어 꼭 checking해 보세요.